안녕하세요. 해밀공인 김소장입니다. 어, 유보라 일 단지에 와 있고요. 어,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 영상은 어, 이십오 평형이죠. 이십오 에이, 그러니까 오십구 에이 타입의 광폭 거실입니다. 현재 이 세대는 월세 천에 사십만 원에 나와 있는 세대이고요. 어, 혹시 광폭 거실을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예, 겸사겸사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거실의 모습을 먼저 보고 계신데요. 저는 지금 백일동에 와 있습니다. 음, 백일동에서 바라보는 네, 전망은 이렇습니다. 앞쪽, 어, 오른쪽 편으로 이지더원, 어, 삼 차의 부지가 있고요. 어, 바로 도로 쪽으로, 오크밸리 가는 도로 쪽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음, 앞쪽에 백이 동이 조금 낮은 편이죠. 십일 층이 탑층입니다. 그래서 예, 시야가 좀 확보가 되는 편이고요. 어, 거실의 특징은 일반적으로 광폭 거실 하면 네, 이쪽에 벽이 없었는데 여기 벽이 하나, 구분벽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좀, 아, 설계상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일반적인 호반 스타일에서는 요 벽은 없었습니다. 단지 호반 쪽에서는 이렇게 통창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예, 반만, 예, 방창이 들어왔었는데요. 여기는 예, 통으로 예, 들어와 있다는 것이 또 다른 점입니다. 다 예, 디자인이 조금씩 다르죠. 거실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해는 굉장히 잘 들지요. 지금이 점심시간 잠깐 지났는데요. 어, 점심 먹고 제가 이제 잠깐 촬영을 하러 왔는데 해가 이렇게 잘 들고 있습니다. 이쪽에 아트원이니까요. 네, 소파 놓으시고 이렇게 보시면 네, 전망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둘러서 보시면 이렇게 주방이 보이고요. 그리고 공용 욕실이 보입니다. 욕실 같은 경우는 예, 욕조가 들어있는 게 공용 욕실이 이제 들어가 있고요. 어, 보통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는 어, 샤워 부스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모습부터 살펴보면요. 식탁 등 보이시고요. 아일랜드 식탁 있고 오른편으로 문을 열면 팬트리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팬트리가 있고 그리고 김치냉장고 자리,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요. 이 바깥쪽이 김치냉장고 자리고요. 요 문은 어, 설치되어 있는 곳이 있고 그렇지 않은 곳이 있습니다. 어, 처음에 분양받으실 때 선택하시는 선택사항이 이 문이 없고 또 있고 조금 더 좁고 세 가지 선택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위편으로는 수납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븐 들어가 있고 여기는 쿡탑이 옵션으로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쿡탑이 아니라 원래는 가스레인지였고요. 주방 티비 그리고 어, 창이 크게 주방창이 나 있습니다. 뒤쪽으로 저 멀리 롯데 일, 이 차까지, 예, 저 중학교 부지까지. 저쪽에 보시면 저 끝에 오른쪽에 맨 끝에 보이는 아파트가 롯데 일 차고요. 그 옆에 중학교도 보입니다. 이제 어, 그리고 이제 뒤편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입니다. 어, 특이하게도 보일러가 바로 앞에 있지 않고요. 안쪽으로 예, 보일러가 들어가 있고요. 어, 에어컨 실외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좁은 듯 하지만 이쪽에 세탁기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을 둘로 나눠놨다는 것이 특징이 되겠고요. 어, 천정이나 이런 부분들의 마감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꼼꼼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기업도시 십 블럭부터 쭉 옮겨오면서 예, 조금씩 이제 발전했구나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븐 옆에는 이런 장도, 예, 양념장 통도 들어있고요. 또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서랍 같은 경우도 이렇게 열시면 이게 끝이 아니고 이 안에 한 번 더 이렇게 수납장이 들어 있습니다. 요즘은 다 이렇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도 역시 해는 아주 잘 들고요. 어, 발코니는 살아있고, 발코니 쪽에 보시면 빨래 건조대 설치가 되어 있죠. 그래서 빨래 건조대는, 어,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리모컨으로 작동이 되는데, 리모컨은 입주 시에 예, 나눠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화장대 있고요. 예, 화장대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네, 수납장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좁은 듯 예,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네, 화장실에는 비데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 부스 형태로 되어 있다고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이죠. 예, 드레스룸에는 기본적으로 서랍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예, 천정까지 짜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 환기창이 예, 들어가 있겠고요. 이쪽도 그래도 결로 예방을 위해서 네, 좀 환기를 시켜 주셔야 됩니다. 이쪽이 가장 아무래도 네, 그 뭐랄까요, 속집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공기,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만나는 곳이라서 바깥쪽 창에는 물이 많이 예, 맺히는 편입니다. 모든 아파트가 다 그렇습니다. 어, 안방 모습까지 보셨고요. 그리고 광폭 거실을 지나서 작은 방이 하나 더 있겠지요. 방이 두 개짜리 구조니까요. 네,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방에서의 풍경도 비슷하고요. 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지요. 그리고 이쪽에서도 역시 전망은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어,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예, 신발장, 예, 신발장입니다. 신발장이 여섯 칸이 들어가 있고요. 그 여섯 칸이 모두 참 문이 예쁩니다. 도어가 모두 이런 식으로 예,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반대편에는 거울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
저 끝에부터 일 호, 요 옆에 이 호, 그리고 저희 지금 서 있는 곳에 삼 호까지 있는데요. 어, 엘리베이터가 두 대입니다. 네, 엘리베이터가 두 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호 이렇게 복도로 연결된 곳은 엘리베이터가 두 대가 있기 때문에요. 아무래도 조금 엘리베이터 기다리시는 시간이 줄어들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저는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일 단지 예, 백일 동에 와 있고요. 어, 지금 현재 제가 와 있는 곳은 월세로 천사십만 원에 나와 있는 곳입니다. 제가 월세 영상은 잘 찍지 않지만 예, 올려드리는 이유는 광폭 거실을 소개해드리기 위한 것도 있다는 점, 예, 알아주시고요. 어, 가족수가 적은 요즘 소가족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런 경우에 예, 이런 광폭 거실을 선택하시면 방은 하나 줄어들지만 예, 거실에서의 생활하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예, 굉장히 넓고 쾌적하게 삼십 평대처럼 예, 시간을 보내실 수가 있을 듯 합니다. 아, 삼십 평대 같은 거실을 가진 이십오 평 예, 광폭 거실형 월세 물건을 소개해드렸고요. 또 기타 뭐 매매라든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예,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김 소장이었습니다. 백일 동 일, 이, 삼 호 라인 지하 모습이고요. 어, 이쪽으로도 나가는 통로가 있고, 예, 엘리베이터 두 대 옆으로 예, 지상 통로가 따로 있습니다. 네, 이렇게 통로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정문 쪽으로 나가는 길, 또 후문의 상가 쪽으로 나가는 길 두 곳이 있다고 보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조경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어, 상가 쪽으로도 정문 쪽으로도 아주 연결이 잘 되어 있는 예, 그런 모습입니다.